안녕하십니까, 용궁암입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, 자, 2022년 임인년 11월 띠별 운세. 자, 전 시간에 말띠 양띠까지 했죠. 이번 시간에 원숭이띠, 닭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원숭이띠부터 한번 살펴보면요. 원숭이띠 삼재죠. 삼재. 자, 원숭이띠는 이 삼재가 한 6년씩 이어지는 것 같아요. 이 삼재 올해 전에도 계속 좀 힘들어 왔죠. 자, 올해도 전체적으로 이 원숭이띠는 악삼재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원숭이띠 분들은 주변에 어디 아시는, 가까운데 아시는 선생님들이 계시면 이 삼재풀이는 한 번씩 꼭 하고 가셔야 되겠다. 이 삼재띠, 세띠 중에서도 원숭이띠가 가장 힘들게 가는 악삼재에 속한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참고 삼아 말씀을 드렸고, 원숭이띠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원숭이띠, 화개살이 들어옵니다. 화개살이. 자, 이 원숭이띠 화개살이 들어오는데, 이 화개살에서 귀인이 들어옵니다. 자, 이 화개살로 인한 귀인이 들어오면요, 내가 좀 돋보이는 거죠. 나 자신이 돋보이게 돼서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 주게 되고, 내가 또 사람들을 찾게 되고, 그래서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, 금전적으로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게 아니고 내 일을 도와서 내가 돈을 벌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는 귀인이 들어올 것이고, 자, 우리 미혼 남녀분들, 아직 결혼을 못하신 미혼 남녀분들, 이 화개가 들어오면요, 내가 그냥 노력하지 않아도 내가 평생의 인연을 맺을 수 있는, 평생의 반려자를 인연을 맺을 수 있는 그런 인연이 들어오게 됩니다.
자, 그래서 이 원숭이띠 분들은 이 11월 달에는 새로운 인연들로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고, 그 사람들 중에서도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겠다. 자, 이게 금전으로 이어지면 참 좋겠죠. 한번 기대를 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원숭이띠 분들은 11월 달에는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크게 어려움 없이 좀 갈 수 있겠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닭띠 한번 살펴볼까요? 닭띠. 자, 이 닭띠 분들은 11월 달에 좀 좋지를 못합니다. 11월 달에 이 파살이라는 것이 들어옵니다. 자, 이 파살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, 파살은 파헤쳐진다 라는 뜻에서 붙여진 이름인데, 모든 것이 파헤쳐진다. 자, 금전으로, 사람으로, 일로, 그래서 여러 가지가 좀 좋지 못하게 가는, 쉽게 말하면 우환이 좀 생길 수가 있다. 내 일적으로나 사람 관계에서나 집안으로나 우환이 좀 생길 수 있다. 그리고 또 이 닭띠 분들은 11월 달에는 상문이 좀 보여집니다. 상문살, 굉장히 무서운 살이죠. 이 상문살이 들어오게 되면 집안에 누군가는 꼭 아프게 됩니다. 아프고 지나가게 되죠. 이 집안에 연세가 좀 많으신 어른이 계신다면 수시로 전화를 해서 확인을 좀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. 건강하셨던 분들도 갑자기 이 11월 달에는 이 상문살이 들어와 있을 때에는 갑자기 많이 심하게 좀 아파지셔서 병원에 갑자기 입원을 하시게 된다든가 병원을 가시게 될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금전적으로 봤을 때도 이 파살이 들어왔을 때는 가장 많이 나타나는 이 일들을 보면 사기를 많이 당할 수 있습니다. 사기. 그래서 닭띠 분들은 11월 달에는 가급적이시면 투자나 투기성 자본 이쪽으로는 아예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좋겠다. 내가 투자를 하게 되면 그 돈을 찾지를 못하게 되실 것이고, 투기성으로 이 투자를 한다고 하셔도 마찬가지겠죠. 돈을 잃어버릴 수 있는 확률이 그만큼 커진다.
이렇게 보여질 것이고, 사람적으로도 이 인동토라는 것이 발생을 해서 사람 관계에서도 구설이, 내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내가 어떤 말을 했다라는 구설이 생길 수가 있을 것이고, 그로 인해서 또 사람과의 관계에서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파살은 종합적으로 봤을 때 아주 좀 힘든 살이다, 이렇게 보여지는 살입니다. 그래서 이 파살이 들어오신 우리 닭띠분들은 11월 달을 좀 조심해서 지나가셔야 되는 그런 한 달이 되겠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원숭이띠, 닭띠 오늘 살펴봤는데요. 자, 원숭이띠 분들 중에서 특히나 좀 좋으신 원숭이띠 55세 무신생 원숭이, 그 다음에 자, 31살 임신생 원숭이. 자, 닭띠분들 중에서 닭띠분들은 좀 많이 나쁘신 분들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닭띠분들. 자, 신유생 닭띠, 42세 되시는 신유생 닭띠, 그 다음에 66세 되시는 정유생 닭띠. 정유생 닭띠 분들은 특히나 건강적으로 좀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되겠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오늘 2022년 임인년 11월 띠별 운세, 원숭이띠, 잔나비띠, 닭띠 이렇게 살펴봤고요. 다음 이 시간에 2022년 임인년 11월 띠별 운세 마지막 시간으로 개띠, 돼지띠, 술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고 더 좋은 영상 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는 용궁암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